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에 우주 만물의 창조의 중재자이시며 만유의 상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자신을 속죄 제물로 드리심을 묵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완전한 죄 용서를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극한 고통에 시달리셨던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물같이 쏟아졌으며 혀가 입천장에 붙으셨으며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같이 되는 극한 고통을 겪으심은 시편 22편의 메시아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구약 시대로부터 예언되어 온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그것을 이루시기 위한 예수님의 순종을 묵상하며 우리를 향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에 빌라도의 재판을 받으시고 채찍질과 가시관으로 인해 많은 피를 흘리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신 모습을 생각합니다. 십자가의 피를 흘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루살렘 성문 밖에서 고난을 당하신 그리스도를 생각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그리스도를 위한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옛 자아를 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하늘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 고난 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늘의 영광을 약속받은 자로서 이 세상에서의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나 세상을 향한 욕심 때문에 고난을 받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함으로 인해 고난받는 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빌라도와 유대인들의 시기와 다툼에 의해 예수님의 십자가 명패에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왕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깨닫지 못할지라도 예수님이 온 인류의 왕이시라는 사실이 온 천하에 드러난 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설적인 방식인 것을 믿습니다. 인간적인 출세와 명예와 권력을 위해 영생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한 빌라도처럼 우리도 세상에 속한 것에 마음을 뺏겨 주님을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죽음을 뒤이어 부활과 승천을 거쳐 우주 만물의 통치권자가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음을 이 사순절 기간에 더욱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를 구원하신 승리이며 우리도 그리스도를 따라 사탄의 권세와 세상의 악한 것들을 이기는 승리자가 된 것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우리의 영생을 주관하시는 왕이시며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알파와 오메가이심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몸을 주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여시기 위해 심판주로 재림하실 만왕의 왕이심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는 왕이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이 사순절 기간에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